아, 유튜버들 반갑습니다. 또 인생 강화. 오늘 인생 강화 스케줄이 많네요. 이거 은카 도전인데 육 점 삼 칸 정도. 이 정도는 붙을만 하지 않을까? 붙으면 거의 삼백억 버는 거긴 하거든요. 가봅시다. 후! 가리개 띄워놓고 소만정 엘오엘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가봅시다. 가리개 살짝 해놓고 하나, 둘, 셋. 후! 몇 카로 터졌을까요? 아니면 붙었을까요? 여러분의 예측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<laughs> 마무리할게요. 정답은 댓글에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주인분 죄송합니다. 아, 손 일십, 백, 천만, 십. 야, 사백억이 십억이 됐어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